고백합니다. 우리 아이는 오랜 시간 원인 모를 병을 앓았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의 바이오 데이터가 모여 병의 원인을 밝혀낼 수 있었죠. 우리 아이가 그랬던 것처럼 원인 모를 병으로 고통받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나는 나의 바이오 데이터를 천금 같은 희망으로 바꾸는 연금술사입니다.
고백할게요. 우리 엄마도 외할머니도 같은 병을 앓고 있어요. 우리 아이는 괜찮을까? 늘 불안했어요. 하지만 수많은 분들의 바이오 데이터 덕분에 질병 발생 위험을 미리 알아볼 수 있었죠. 나의 바이오 데이터로 아이의 건강한 내일을 만들 수 있다면 고민할 이유가 없죠. 나는 나의 바이오 데이터로 미래 질병 예방에 힌트를 주는 예언자입니다.
고백하겠습니다.
고백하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건강에 대한 관심과 걱정이 많아지죠.
건강 정보가 넘쳐나는 세상이지만 각자에게 맞는 치료법은 따로 있거든요.
정밀 진단과 맞춤 치료, 그리고 건강관리까지 누구나 차별 없이 받을 수 있는 세상을 다음 세대에게 물려줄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바이오 데이터로
우리는 대한민국의 더 건강한 미래를 만드는 초능력자입니다.
초능력자입니다.
100만 명의 바이오 빅데이터로
100세 시대를 건강하게.
지금 바로 함께해 주세요.
지금 바로 함께해 주세요. BIKO.